자, 오늘의 주제는 다들 뭔가요? 정신 차려입니다. 정신 차려! 다들 번쩍 하신가요? 어, 어제 이 얘기를 올려놓고 다들 이거 나한테 하는 얘기 아닐까? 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정신이 번쩍 차려지십니까? 어, 사실 이 주제는 여러분들한테 하는, 해드리고 싶은 말이기도 하고 사실 저한테 좀 하고 싶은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석세스 모닝 제십칠 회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네 번째이기 때문에 저, 제가 또 마무리하는 입장에서 요 정신 차려라는 주제로 오늘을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 혹시 이 날이 어떤 날인지 알고 계세요? 어, 이 날은 코로나가 우리나라에 최초로 발생한 날이 일월 이십일이에요. 네, 다들 혹시 기억이 좀 나시나요? 이때 상황들이? 어, 다들 이때는 아우, 이거 한두 달이면 사실 끝나겠지라고 이렇게 그냥 이제 있었던 상황이 지금 벌써 구월이잖아요. 어, 팔 개월 이상의 코로나가 쭉 지금 진행이 되어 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실 엄청 짧은 기간 동안 세상이 엄청 많이 바뀌었고요. 그리고 또 다들 많이 힘들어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제가 오늘 어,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면, 과연 코로나가, 코로나 때문에 힘들다고 했는데 코로나 이전으로 가면 그럼 우리는 과연 힘들지 않았을까? 코로나 이전으로 간다라고 하면 과연 우리는 그때는 괜찮았을까? 네, 라는 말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이미 예전부터 코로나가 있기 전부터 우리는 다른 것을 준비해야 한다라고 숱하게 얘기를 했었고요. 다른 대안이 필요하다라고 사실 숱하게 얘기를 많이 했었습니다. 이 화면 기억나세요? 이십 년 안에 사라질 가능성이 있는 직업군이라고 어, 시크릿 사업 설명회를 들어보신 분들은 이 화면을 숱하게 보셨을 거고요. 뿐만 아니라 명견만리라는 제이티비씨 뉴스룸에서 나온 얘기인데 숱한 티비 프로그램에서도요. 이십 년 안에는 엄청난 많은 변화가 있을 거고 많은 직업군들이 사라질 거라고 얘기를 숱하게 해왔습니다. 그런데 어, 여기 보시면 초등학교 교사, 뭐 택시 기사, 사실 이런 분들이 저는 어떻게 사라질 수 있을까에 대한 생각들을 되게 많이 좀 이렇게 의문스러웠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지금 요즘에 어, 코로나 때문에 이 상황을 보면 사실 오늘 저희 여덟 살 초등학교 일 학년 아들도 학교를 안 가고 집에 있는데 그냥 온라인으로 수업을 해요. 그러면 교사가 할 수 있는 역할들은 많이 없어지거든요. 이게 익숙해지면 아, 자연스럽게 이러한 직업군들이 진짜 없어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요즘에 많이 합니다. 코로나가 어, 나타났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들은 아니고요. 우리가 예견하는 앞으로 이런 미래들을 코로나 때문에 조금 더 빨리, 조금 더 심각하게 우리가 느꼈던 것뿐이고, 그게 이 짧은 팔 개월에서 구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빠르게 자리를 잡아갔었던 것뿐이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여러분들께 질문을 드리면, 여러분들 코로나가 있건 없건 인생의 플랜 B를 가지고 계신가요? 어, 저는 plan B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고, 어떤 특별한 능력도 없었고, 어, 그리, 그렇다고 가진 재산도 많지 않았고 돈도 많이 없었기 때문에 과연 내 인생의 plan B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냐에 대한 고민을 너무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코로나 때문에 너도 나도 힘드니까, 사실은 똑같이 너도 힘드니까 나도 그냥 힘들어, 너도 쉬고 있으니까 나도 그냥 쉴래, 그렇게 하고 사실 코로나를 핑계로만 대고 있지는 않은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 코로나가 없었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어떻게 하고 계실까요? 라는 질문을 오늘 좀 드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저는 능력도 없었고요. 자본금도 많지 않았고요. 특별한 어떠한 대안이 없었기 때문에 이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것에 관심을 좀 가졌고, 이게 평범한 사람들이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줬고, 지금은 평생 직장이 없는 시대였었는데 이 네트워크 마케팅이 꾸준하게 하다 보면 인세소득, 권리소득을 누릴 수 있다라는 말에 저는 삼 년 반 전에 이 시크릿이라는 네트워크 마케팅을 선택을 해서 코로나가 왔지만 이것이 저한테는 대안이 되고 있습니다. 시크릿 다이렉트 코리아는요, 어, 코로나가 사실 모든 경제 상황을 바꿔놓았지만 이 힘든 시간 동안에 누적소득 오십억도 나왔고요. 누적소득 백억도 나왔습니다, 사장님. 다들 힘들다고 할 때 누군가는 이 시크릿을 통해서 사실 어마어마한 돈을 벌어가고 있는 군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오늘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저는 좋겠습니다. 과연 코로나가 없을 때 나는 어떻게 해야 되냐? 나에게 대안이 어떤 대안이 있냐? 여기 계신 분들 거의 대부분은 시크릿을 대안으로 선택을 좀 하셨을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남들과 다른 삶을 살고 싶으셔서 저는 시크릿을 선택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지금 남들이 조금 코로나 때문에 주춤해 있을 때, 남들이 코로나 때문에 조금 집에 있을 때 조금 다른 방법으로 여러분들은 어, 코로나가 끝난 이후에 코로나 이전과 똑같은 삶으로 가면 저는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적어도 코로나 이전보다는 조금 더 나아지는 상황을 지금 준비해야 된다. 그러면 우리는 이 시크릿이라는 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코로나 시대를 잘 준비한다라고 하면 끝나고 나서는 훨씬 더 나은 삶이 오지 않을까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고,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내가 지금 이렇게 있어도 되나? 내가 지금 코로나인데 남들도 집에 있으니까 나도 집에 있어도 되나? 그러면 내가 여기에서 할 수 있는 건 뭔가? 네, 라는 것들을 오늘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고, 어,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요거예요. 닥시, 오늘의 명언입니다. 저에게는 뭐냐면 닥치고 시크릿입니다, 사장님. 네. 다른 건 사장님 우리가 특별한 능력이 없었기 때문에 네트워크 마케팅 시크릿을 선택했잖아요. 그러면 그냥 다른 핑계 대시지 마시고 그냥 오늘부터 닥치고 시크릿 하시는 겁니다. 네. 오늘의 명언 닥시. 닥시로 오늘 화이팅 하시고 오늘 시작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끝까지 한번 제 강의를 좀 들어주십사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내가 평소에 좋아하는 이런 명언들 있으실 거예요. 사장님 요즘에 너무 명언을 공유하는 창이 많으니까 나한테 자극을 줄 수 있는, 오늘 좀 나태해진 나한테, 아니면 조금 내가 어 이렇게 침체된 나한테 어 좀 자극이 될 수 있는 내가 좋아할 만한 명언을 한번 찾아보셔서 단톡방에 한번 공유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지금부터 중요합니다, 사장님. 지금부터 어, 제 얘기를 좀 잘 들어주시면, 자, 일요일에 우리 다페케어 팩데이 있었던 거 기억하시죠? 다페케어가 일요일 아홉 시에 시작을 어, 합니다. 두 번째 시간이 시작이 되니까 일요일 저녁 아홉 시 다페케어 이렇게 네, 메모해 놓으세요. 다페케어 많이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다음 주 월요일부터 우리 석세스 모닝이 전면 개편됩니다. 네, 그래서 매주 월요일에는 우리 연진 스폰서님 되게 좋은 강의 매일매일 해주시잖아요. 매주 원래라면 화요일을 책임지셨는데 월요일로 변경되셨고요. 그리고 허혁 사장님이 화요일, 그리고 제가 수요일에 만나겠습니다. 수요일 많이 초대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신종면 스폰서님께서 목요일을 굳건하게 지켜주실 거고요. 그리고 우리 젊은 리더 김민서 사장님이 금요일은 되게 활기차잖아요. 그래서 금요일을 책임져 주실 겁니다. 그래서 월, 화, 수, 목, 금 어, 강사진이 바뀌니까 요거 메모해 놓으시고 또 많이 많이 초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지금부터 또 더 중요한 얘기 나갑니다. 매일매일 석세스 모닝에 처음 참석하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지금 너무너무 많은 분들이 초대를 해주시는데 이 매일매일 석세스 모닝에 처음 참석하시는 분들한테는 소정의 선물을 드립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초대를 많이 많이 해주시고 어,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께서 이 선물이 있으니까 석세스 모닝에 초대하기가 쉬워요 라는 얘기를 저한테 많이 해주셨어요. 근데 여기서 질문 하나 더 하시더라고요. 시크릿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을 초대해도 되나요? 라는 질문을 저한테 하셨어요. 근데 사장님들 이 석세스 모닝은 어, 시크릿을 하시는 분, 분들뿐만 아니라 시크릿을 하지 않으신 분들에게 이 매일매일 아침을 열어드리는 것이 이 석세스 모닝의 취지이거든요. 그래서 시크릿을 하지 않는 분들을 초대하셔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매일 아침에 십오 분만 접속만 하셔서 십오 분만 투자하면 아주 좋은 선물을 준다라고 얘기를 하셔서 이 석세스 모닝에 다음 주 월요일부터 많이 많이 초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크릿은 실망시키지 않는 거 알고 계시죠? 네, 너무 좋은 선물들 드릴 거니까 어, 신규분들 그리고 시크릿 하지 않는 분들도 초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빠밤! 요건 뭐냐면 들어오신 분들뿐만 아니라 초대 많이 한 초대왕을 선정을 할 겁니다. 그래서 어, 다음 주부터 들어갈 거고요. 일 등은 사장님 여기 선물 보시면 어마어마하죠. 홍삼에 유산균에 리커버리, 아이테인. 사장님 가격으로 따지면 이게 대충 얼마 정도 되나요? 한 삼십만 원, 삼십오만 원 정도 되나요? 네, 이 정도 되는 금액의 선물을 일 등에게 먼저 지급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등은 요즘에 구하기 힘들다고 하는 데이앤나이트. 네. 너무너무 좋잖아요. 네, 시중에서 절대 구할 수 없고 지금 시크릿 자체에서도 지금 거의 품절 대란이 일어나는 네, 네, 이 등, 네, 데이앤나이트 우리 김영 사장님, 네, 이 등 하신다고요? 데이앤나이트 하신다고요? 네, 자, 그리고 삼 등은 샴푸 린스 세트. 우리가 매일매일 석세스 모닝 들어오시듯이 매일매일 쓰시는 샴푸 린스 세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크릿을 하시든 시크릿을 하지 않으시든 상관없습니다. 초대 많이 많이 해주시면 저희가 일 등, 이 등, 삼 등 탑쓰리를 선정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 삼백 명 가자. <laughs> 네, 오늘은 몇 명이 들어오셨나요? 석세스 모닝에 삼백 명이 들어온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장님들. 저도 떨리지만 여러분들 떨릴 것 같은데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이 한두 분씩만 더 초대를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네, 저는 저희 저기 친정엄마를 초대했으니까 이제 친정아빠까지 초대를 해서 네, 많이 <laughs> 알려보도록 하고요. 자, 우리 삼백 명, 삼백 명을 목표로 해서 우리 다음 주부터 석세스 모닝을 열심히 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저의 모든 내용은 끝났고요. 박씨, 시크릿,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